여수 사립외고 추진과 관련해 새로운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교육 전문가와 주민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한다는 건데요. 사립외고 설립이 타당한지 원점부터 다시 논의하자는 겁니다. 김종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여수시가 여수산단 스물네 개 기업체와 사립외고 설립 운영지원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여수시는 참여 기업체로부터 매년 외고 운영비로 사십억 원을 지원받기로 했습니다. 여수시는 대신 지역 우수인재 육성과 인구 증대를 위해 명문 사립고 설립은 강행하되 반드시 외국어고를 설치할지는 다시 논의하기로 했습니다. 교육 전문가와 산단기업, 지역민이 모두 참여하는 협의체 구성을 통해 외고 설립이 타당한지 검토하고 자사고 등 다른 학교 설립 방안이 나오면 이 협의체 안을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교육청, 교육 전문가, 교육단체, 학부모, 산단기업, 지역주민 등이 참여하는 협의체를 구성해서 사립외고를 포함한 학교 형태, 이사회 구성, 교사 충원 등 명문 사립고 설립을 위한 모든 문제를 협의해 나가겠습니다.
여수시가 그동안의 사립외고 설립 강행 방침에서 지역민들의 반발 여론을 감안해 한 발 물러선 것으로 분석됩니다. 하지만 여수 지역 시민사회단체를 중심으로 한 여수교육 지키기 범시민위원회는 이 같은 제안을 거부하고 나섰습니다. 여수시가 사립외고 설립의 근본적인 문제와 절차 과정은 외면한 채 협의체를 미끼로 사립외고 설립을 강행하는 처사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협의체의 사립외고 설립 주체인 교육청과 여도 초.중학교 관계자가 참여할지도 미지수인데다 산단업체와 운영비 지원 협약을 맺은 것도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반하는 행위라며 전면 무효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도교육청에서 이것에 대한 여러 가지 반목이나 어, 일정한 좀 이렇게 부정적 의견들이 피력되고 있는 상황에서 여수시가 이것은 이제 시민의 이름으로 지역협의체를 구성했다. 일정한 전략적 물타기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설립 찬반 논란 속에 설립 논의 주체를 확대하려는 여수시의 새로운 카드가 사립외고 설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결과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News 김종태입니다.